복은 맑고 검소한 데서 생기고 덕은 머물낮주고 물러나는 데서 생기고 돈은 편안하고 고요한 데서 생기고 생명은 화창한 데서 생기고 근심은 욕심 많은 데서 생기고 재앙은 많이 탐내는 데서 생기고 마실은 경솔하고 거만한 데서 생기고 죄는 어질지 못한 데서 생기나니 눈을 경계하여 남의 그릇됨을 보지 말고 입을 경계하여 남의 단점을 말하지 말고 마음을 경계하여 스스로 탐내고 성내지 말고 몸을 경계하여 악한 벗을 따르지 말라. 부모에게 효도하고, 어른을 공경하고, 덕 있는 사람을 받들고, 현명하고 어리석음을 분별하고, 무지한 사람을 용서하라. 청명한 사람도 어둡고 어리석은 때가 많고, 계산에 치밀한 사람도 편의를 잃는 수가 있다. 남을 해치면 마침내 스스로를 잃고, 세력에 의지하면 재앙이 서로 따른다. 무엇보다 경계할 것은 마음에 있고 지킬 것은 기운에 있다. 절약하지 않으면 집안이 망하고 청렴하지 않으면 지위를 잃는다. 그대에게 권하여 스스로 평생 동안 경계하게 하노니 가히 감탄하고 경계하고 두려워하라. 위에는 하늘에 내려다보심이 임해 있고 아래에는 신명이 살피고 있다. 오직 올바른 것을 지킬 일이요 마음을 속이지 말아야 하나니 경계하고. 경계할 지니라 세상 사람들은 돈과 부를 귀하게 여겨 이를 쫓다가 몸을 망치는 수가 많이 있다. 비록 가난할지라도 착한 마음과 올바른 행실을 지켜나가면 저절로 마음이 편안하고 즐거움을 느껴 행복하게 마련이다. 이야말로 무한한 가치를 지니고 있는 것이니, 어찌 뜬구름 같은 부위에 비할 수 있으랴. 부자라고 언제까지나 부자일 수 없고 가난하다고 언제까지나 가난하게 살지는 않는다. 원래 부귀와 빈천은 뜬구름 같아 한 자리에 오래 머물러 있지 않는다. 오직 착한 마음과 올바른 행실로 성실히 살아가는 사람만이. 우 기를 오랫동안 누릴 수 있는 법 이다.